안녕하세요. 소신파투자자입니다. 이 영상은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의 일부 내용입니다. 증시가 호재성 또는 악재성 뉴스에 반응하는 강도를 이해하는 것을 나는 시장의 기술적 이해라고 부른다. 대다수의 사람들과 달리 나는 시장 기술을 증권 수학자들이 고안해낸 차트나 오실레이터, 모형 등으로 판단하지 않는다. 나에게 있어 기술적 이해란 오롯이 다음의 한 가지 질문에 달려있다. 현재 증권의 대다수는 누구의 손에 있는가? 이런 이유에서 나는 증권 투자자를 부화뇌동파와 소신파 두 부류로 분류한다. 소신파는 말 그대로 장기 투자자와 단기 투자자를 지칭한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들은 증권시장의 승자에 속한다. 그들이 수익을 내는 경우는 부화뇌동파 덕분일 때가 많다. 앞서 언급한 증권을 가지고 노는 게임꾼들이 바로 부화뇌동파라고 할 수 있다. 그러면 부화뇌동파와 소신파의 차이는 무엇일까? 소신파는 과거 프로이센의 몰트케 원수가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꼭 필요하다고 강조했던 네 가지 요소, 즉 4G를 가지고 있다. 4G란 돈, 생각, 인내, 그리고 행운을 의미한다. 어떤 사람이 돈을 가지고 있는지 여부는 그가 보유한 재산의 규모로 결정되지 않는다. 내 정의를 말하자면 돈이 있다는 것은 온전한 자기 자본을 보유하고 있으며 부채가 없음을 의미한다. 이를테면 1만 마르크의 재산이 있는데 그중 증권이 5천 마르크이고 부채가 없다면 그 사람은 돈이 있는 것이다. 반면 1억 마르크를 보유한 재력가라도 2억 마르크의 주식을 구매했다면 그는 돈이 없다고 할 수 있다. 그는 단지 마이너스 잔고만 있을 뿐이다. 주식을 사는 데 쓴 2억 마르크에서 자기 자본 1억 마르크를 빼면 1억 마르크의 빚만 남는다. 그 결과는 대부분 부정적으로 끝난다. 특히 1950년대에 겪었던 경험은 아직도 매우 쓰라린 기억으로 남아있다. 그때 뉴욕 증시는 상승세에 있었다. 당시만 해도 혁명적인 신산업이었던 전기와 컴퓨터 분야가 몹시 유망 종목으로 보였다. 그래서 나는 관련 기업의 주식을 사들였다. 그리고 더 많은 수익을 얻으려는 욕심에 나의 한계를 넘어서 신용으로 추가 매수까지 했다. 당시 미국 대통령은 아이젠하워였는데 그는 전쟁 영웅이었을 뿐 그 외 다른 부문에서는 크게 두각을 드러내지 못했다. 그런데도 미국에서 그의 위세는 대단했다. 그래서인지 독일의 여배우 마를레네 디트리히와의 스캔들도 그를 실각시키지 못했다. 월스트리트에서는 자국민이 대통령을 신뢰하는 것을 매우 중요시했다. 집권당이 어느 정당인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았다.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자본주의 철학이 확고했기 때문이었다. 다음 대선을 1년 앞둔 시점에는 당연히 아이젠하워가 재선에 성공할 것이라는데 의심의 여지가 없는 분위기였다. 그래서 나는 증시도 그의 재임을 확실한 뉴스로 받아들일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다. 1955년 아이젠하워에게 심장마비가 온 것이다. 바로 그 다음날 월스트리트의 주가는 10에서 20%씩 폭락했다. 아이젠하워가 대선 후보로 다시 오를 수 있을지조차 미지수였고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도 불투명했다. 나는 중개인에게 추가 증거금을 지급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다. 내가 사용 가능한 신용을 한계까지 끌어쓴 탓에 더 이상 대출을 받을 수도 없었다. 결국 내 주식의 상당량을 손해를 보고 팔아야 했다. 나처럼 신용으로 주식을 샀던 많은 동료들도 주식을 되팔아야 했고 그 결과 폭락은 가속화되었다. 그런데 며칠 뒤 아이젠하워의 건강 상태가 빠르게 회복됐다. 그러자 증시는 다시 상승하기 시작했고 빠르게 옛 시세를 되찾았다. 몇몇 주식은 시세가 무려 10배나 뛰었지만 유감스럽게도 나는 이미 시기를 놓친 뒤였다. 몇 년 뒤인 1962년 2월 나는 이와 유사한 경험을 또 한 번 겪었다. 당시 나는 파리 증권시장에서 활동 중이었다. 물론 이번에는 신용거래를 하지 않아 빚은 없었다. 단돈 1프랑까지 전부 내 보유 자금으로 주식을 매수했다. 당시 알제리는 전쟁 중이었는데 프랑스의 드골 대통령은 알제리를 독립시키려고 했다. 하지만 프랑스 내 반대 여론에 밀려 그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었다. 이때 예기치 못했던 일이 벌어졌다. 4명의 프랑스 장군들이 드골 정부의 반기를 들고 쿠데타를 일으킨 것이다. 그들은 드골이 알제리를 해방시키는 것을 막으려고 했다. 그야말로 국가위기 사태였다. 그날 저녁 공포에 빠진 여론이 조성되며 공수부대가 파리를 점령할 거라는 소문이 떠돌았다. 나는 다음날 아침 아예 증권거래소에 가지 않기로 결심했다. 왜 내가 이런 일에 신경을 써야 한단 말인가? 대신 나는 평소 즐겨가던 쇠루이 레스토랑으로 향했다. 유명한 체코 술집인 그곳은 당대의 유명한 영화배우, 방송인, 언론인들의 모임 장소였다. 잠시 증시에 대한 생각은 접어두고 메뉴판을 열심히 들여다보고 있는데 우연히 그곳에 들른 증권거래소의 한 동료가 내게 소식을 전해주었다. 주가가 급락해 주식시장이 진정한 피바다가 되었다는 것이다. 그의 말에 나는 그런가? 라고 무심히 대꾸하고는 평온하게 점심 식사를 즐겼다. 나는 드골 대통령이 이 전쟁의 승리자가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다. 더군다나 아무런 빚도 없었던 나는 걱정할 이유가 전혀 없었다. 위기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빠르게 마무리됐다. 그날 저녁 TV 프로그램에 출연한 드골은 역사적으로 길이 남을 대국민 호소문을 발표했다. 이 순간만큼은 프랑스 전체가 그의 결정을 따랐다. 4명의 장군들은 항복했고 주식시장은 손실의 절반을 회복했다. 그 다음 날이 되자 피바다는 이미 사람들 머릿속에서 지워진 단어가 되었다. 이 두 차례의 경험을 통해 내가 확실하게 깨달은 것이 하나 있다.
어떠한 상황이라도 빚을 내서 주식을 사는 것은 금물이라는 것. 지적으로 거래하는 주식 투자자는 자신만의 생각이 있다. 그것이 옳든 그르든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중요한 것은 그가 거래를 하는 데 있어 심사숙고하는 동시에 상상력을 지녀야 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을 신뢰해야 한다. 전략을 세웠다면 친구나 여론, 일상생활 등에 흔들려서는 안 된다. 그러면 제 아무리 천재적인 사고를 지녔더라도 아무 쓸모가 없어진다. 그러므로 나는 몰트케가 언급한 네 가지 요소에 신념이라는 요소를 추가하고 싶다. 때로는 이 생각을 상상력으로 해석할 수도 있다. 예컨대 나는 차르 시대의 러시아 채권과 독일의 채권을 이야기하며 투자자에게 있어 상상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설명한 바 있다. 이와 관련해 나는 아인슈타인이 남긴 명언에 절대적으로 찬성한다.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 다음의 이야기는 투자자의 상상력이 때때로 얼마나 멀리까지 내다볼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종전 후 이탈리아는 독특한 상황에 처해 있었다. 나라 자체에는 전쟁의 피해가 거의 없었고 공장의 대부분이 온전했는데 원자재 부족으로 공장이 가동될 수 없었던 것이다. 외화 고갈로 인해 원자재를 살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다. 이탈리아는 미국과 협력함으로써 이 악순환에서 벗어나고자 했다. 미국은 임가공 수출 조건으로 이탈리아에 모, 면, 인조비단 등의 원자재를 공급해 주었다. 이탈리아 공장에서 가공한 뒤 일부는 미국에 수출하고 나머지는 내수 시장이나 다른 유럽 국가에서 판매했다. 1946년부터 이탈리아의 섬유 산업은 전성기를 누렸고 밀라노의 증시 또한 부활했다. 전쟁 전 유럽에서 가장 활발한 주식시장 중 하나로 꼽혔던 밀라노가 서서히 과거의 활기를 되찾아가고 있었다. 하지만 이러한 부흥은 백화점이나 관련 설비 등 섬유 산업과 직간접적으로 관계가 있는 제조 및 판매 부분에만 국한되었다. 내가 미국에서 이탈리아로 건너올 무렵 미국에는 유럽에 대한 비관론이 만연해 있었다. 그런데 막상 이탈리아에 도착해보니 밀라노 대성당 근처의 근사한 인테리어가 인상적인 상점들에서 모, 면, 비단 가공품을 쌓아놓고 판매하고 있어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그것을 보자 내 투자 욕구가 끓어오르기 시작했다. 나는 밀라노 증권거래소에서 중개인으로 일하던 친구에게 조언을 구했다. 그는 여기에 발을 들여놓기는 너무 늦었네. 이미 좋은 물건은 시세가 너무 올라서 매수하기에 너무 비싸졌거든. 그리고 지금 비싸지 않은 것들은 앞으로도 오를 이유가 없지라고 말했다. 당시 나는 미국에서 막 되돌아온 터라 유럽의 정세에 대해 자세히 알지 못했다. 그래서 그 친구가 나보다 훨씬 더 잘 알고 있을 것이라 생각했다. 나는 그의 주장에 동감하며 이 케이크를 포기하기로 결정했다. 그로부터 몇 주 후 취리히 신문에 실린 기사 하나가 나의 흥미를 끌었다.
캘리포니아의 거대 자동차 회사가 토리노에 소재한 피아트사와 계약을 맺고 매년 임가공 형태로 10만 대의 자동차를 생산하기로 했다는 내용이었다. 그때 나는 이렇게 생각했다. 섬유산업의 사례 이후 이런 방법이 하나의 패턴으로 자리를 잡았다는 거로군. 그럼 섬유산업 다음은 자동차라는 뜻이겠지. 내가 계획을 세우는 데는 몇 분밖에 걸리지 않았다. 그리고 증권거래소가 문을 열자마자 나는 중개인에게 물었다. 지금 가장 형편없는 자동차 주식이 뭡니까? 그러니까 최고인 주식을 물으시는 건가요? 그건 피아트입니다. 아니, 시세가 가장 낮은 것 말입니다. 아마 당신에게는 좀 이상하게 들릴 테지만 나는 최악인 것에 관심이 많소. 알아보겠다고 답하고 자리를 비운 중개인은 몇 분 뒤에 돌아왔다. 이소타 프라스킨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가 파산 직전이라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그 이름을 듣는 순간 전쟁 전 유명 영화배우와 갑부들이 즐겨 타던 최고급 리무진의 모습이 기억 저편에서 떠올랐다. 한때 사치스러움의 상징과도 같았던 그 회사가 재정 위기에 있는 기업이라니. 확실합니까? 네, 확실합니다. 이 회사는 거의 파산 상태입니다. 좋소. 그러면 그걸 사겠습니다. 중개인의 얼굴에는 걱정이 가득했지만 내 주문에 따라 약 150리라에 그 회사의 주식을 매수했다. 그렇게 투자 욕구를 채운 나는 증권거래소를 떠났고 며칠 뒤에는 아예 그 도시를 떠났다. 그리고 몇 개월이 흐른 뒤에 다시 밀라노를 방문했다. 그러자 중개인에게서 전화가 왔다. 축하드립니다. 정말 대단한 선견지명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신 거죠? 아무 정보도 없이 그런 투자를 했다는 말씀은 하지 마십시오. 정말 믿을 수가 없군요. 현재 이 회사의 시세는 무려 450리라입니다. 이제 매도하실 거죠? 아니요. 나는 오히려 중개인에게 그 회사의 주식을 더 사들이라고 요구했다. 이번에도 그는 놀란 기색을 애써 감추며 내 말대로 주식을 추가 매수했다. 나 또한 상상력에 근거했던 나의 생각이 이렇게나 빨리 성공을 거둔 것에 상당히 놀랐기에 시세 변동 내역을 꼼꼼히 살펴보기 시작했다. 알고 보니 이 회사의 주식은 아주 예외적인 경우였다. 주식시장에서 급등한 것은 오직 이 주식뿐이었고 피아트를 비롯한 나머지 주가에는 거의 변동이 없었다. 결국 150리라에 매수한 주식은 중간에 1900리라를 찍더니 다시 1500리라 언저리로 떨어졌다. 이 기적 같은 일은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 바로 내 생각이 옳았다고 말이다. 경제 재건 과정에서 각 산업 부문은 일정한 순서에 따라 투자가 이뤄진다. 이탈리아는 자동차 산업으로 잘 알려진 나라였고 그 명성을 계속 유지하고 싶어 했다. 여기저기서 나타난 외국인 투자자들과 사업가들이 이탈리아 자동차 산업을 검토하고 활성화를 위한 투자 계획을 세웠다. 이 그룹 중 하나가 그 회사를 인수하여 재조직하고 정상화하기로 결정한 것이다.
현재 그 기업은 다른 기업과 합병되어 존재하지 않는다. 하지만 내 기억 속에는 여전히 가장 성공적인 투자 대상으로 남아있다. 증권거래소에서는 머리가 아니라 엉덩이로 돈을 버는 것이라고 나이가 지긋한 프랑크푸르트의 어느 증권거래인이 말한 바 있다. 그 말은 옳다. 아마도 인내는 증권거래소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일 것이다. 인내는 가장 흔하게 일어나는 실수를 줄여준다. 인내심이 없는 사람은 애초에 증권거래소 근처에도 가지 말아야 한다. 투자에 있어서 인내에 대한 나의 생각은 투자를 통해서 번 돈은 고통의 결과물이다. 처음에 힘든 시간을 보내야 나중에 돈이 생긴다라는 것이다. 처음에는 항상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전개되다가 마지막이 되어서야 생각했던 대로 이뤄진다. 투자의 근거가 되는 분석이 맞다면, 그러니까 올바른 전제에서 시작되었다면 그 투자는 성과를 볼 것이다. 언제가 될 것인가? 그것은 사건들, 뉴스, 트렌드 등 한마디로 계산할 수 없는 요소들이 그때의 근본적인 사실을 어떻게 덮어버리는지에 달렸다. 투자라는 건물의 기초가 튼튼하면 모든 것은 시간 문제다. 하지만 대다수의 주식 투자자들에게는 그 사이에 벌어지는 폭풍과 악천후를 버텨낼 인내와 정신력이 부족하다. 시세가 하락하면 심리적 혼란에 빠져 보유한 모든 주식을 팔아버린다. 나는 증권시장에 맞는 나만의 수학 공식을 고안해 보았다. 2 곱하기 2는 5-1. 이 공식을 통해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결국 끝에 가서는 원래 나와야 할 값이 나온다는 것이다. 2 곱하기 2는 4이고 결론 역시 4다. 하지만 이 최종 결과는 직선이 아니라 우회로를 통해 나온다. 이는 과학적 기술과는 다르다. 수학에서는 이와 같은 공식을 쓰지 않기 때문이다. 엔지니어가 다리를 건설할 때 사용되는 공식은 수학적으로 확실히 산출되어야 한다. 만약 2 곱하기 2는 5-1 방식으로 다리를 짓는다면 최종 결과인 4에 이르기도 전인 5가 나오는 지점에서 다리가 무너져 버릴 것이기 때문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인내가 부족한 투자자는 빼기 1 구간이 등장하기 전에 미심쩍은 5의 지점에서 무너지고 만다. 마지막에 가서 자신의 논리가 옳았음을 확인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으로 수익을 얻지는 못한다. 물론 투자자에게는 행운도 필요하다. 전쟁, 자연재해, 정치적 혼란, 새로운 발명, 사기 등 온갖 요소들이 투자자가 자신의 투자를 결정하는 밑바탕이 되었던 기본 전제 조건들을 무너뜨리기 때문이다. 한 투자자가 류머티즘과 같은 중증 질병을 완화시키는 약을 생산하는 제약회사에 투자를 했다고 가정해보자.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혜성처럼 등장한 경쟁회사가 이 질병의 치료제를 내놓는다면 그 투자자가 내린 초기 진단은 기대와 어긋나기 마련이다. 그의 분석은 분명 맞았지만 그가 절대 예측할 수 없는 부문인 경쟁사의 신약 개발이 그의 전제를 무너뜨리고 무의미하게 만들어버렸다.
따라서 소신파 투자자에게는 앞서 언급한 3G인 돈, 생각, 인내 외에 네 번째 요소인 행운도 필요하다. 이 네 가지 요소 중에서 단 한 가지라도 부족하면 그대로 부화뇌동파 투자자가 되어버린다. 돈이 없거나 심지어 빚이 있는 투자자는 인내할 여력이 없다. 항상 그렇듯 처음에는 모든 것이 기대와 다르게 흘러가고 시세가 예측과 다르게 변하면 그 즉시 포지션을 바꿀 수밖에 없다. 나중에 시장이 그에게 유리하게 바뀌는 순간이 오더라도 말이다. 자신만의 생각이 없으면 전략도 세울 수 없다. 그런 경우 감정적으로 대세를 따르는 경향을 보이므로 인내를 갖출 수 없다. 이런 투자자는 남들이 파는 대로 따라 팔고 사는 대로 따라 산다. 인내가 없는 투자자에게는 돈과 생각 역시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 빼기 일의 순간이 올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는 그는 미처 생각을 실현시키기 전에 아주 작은 문제만 등장해도 거기에 휩쓸려 손실을 피하지 못한다. 투자자에게 계속 행운이 따르지 않으면 언젠가는 자신에 대한 신뢰와 생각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 인내마저 없어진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소신파 투자자였습니다. 주식 투자는 단순한 숫자 노름이 아닙니다. 돈, 생각, 인내, 그리고 행운이라는 네 가지 요소에 더해 자신만의 신념과 상상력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투자에서 흔들리지 않는 소신을 세우고 폭풍 같은 시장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인사이트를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투자 여정이 성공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투자 이야기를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